이상무, 이상무. 아침에 오일 찍어봤고요. 찍어본 결과 아, 한 갤런 정도 숏 해가지고 갤런 add를 했습니다. 엔진 오일. 예. 오늘은 날씨가 흐리 흐릿흐릿하네요. 비가 올 것 같아요. 비가 또 한번 시원하게 샥 와야죠. 또 텍사스는 워낙 날씨가 오락오락 해가지고 박진감 넘쳐요. 겨울에 눈도 오고 지금 이제 여기 토네이도 아마 올 것 같아. 한번 와야지 또 무섭게. 저희 미국 오자 여기 텍사스로 오자마자 토네이도 와가지고 살벌하게 바람 불어가지고 우리 그냥 방에서 우리 이제 예수님 이제 오시는 줄 알고 또 막 기도하고 그랬단 말이야, 방에서. Anyways, 달려가 봅시다 오늘도. 네, 텍사스 트럭커 김도영입니다. 오늘은 또 이런 모습으로 또 여러분과 함께 달려가겠습니다. 저는요, 올해 마흔, 맨날 제가 얘기하는 거, 저는요 올해 마흔, 그래서 어쩔 건데. 네, 믿겨지질 않아요. 벌써 마흔이라는 게. 뭐 저보다 훨씬 형님들도 있고 훨씬 동생들도 있고 제 또래도 있겠지만 오늘을 한 번도 안 살아봤기 때문에 이 마흔이란 나이 한 번도 안 살아봤기 때문에 아, 굉장히 뭐라고 할까, 점점점 생각이 더 많아지고요. 점점 점점점 더 잘 살고 싶고요. 점점 더 하고 싶은 것도 많고요. 그러나 사람이 조급할 때 실수한다고 우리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갑시다. 우리 같이.
제가 문제가 있어요. 정신병. 모든 사람에게는 큰 거든 작은 거든 이 머릿속에 있는 아픈 과거의 상처로부터 받은 병들, 그게 정신병이거든. 정신병 하면 무슨 뭐 미쳐가지고 정신병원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다 정신병이 아니라, 우리가 하루하루 살면서 내 마음속에 있는 거, 내 머릿속에 있는 병들이 있습니다. 마음의 병. 저는 그중 하나가, 또 요즘은 또 엄마 생각 많이 안 나요. 왜냐면 지나간 일이니까. 너무 또 엄마에 꽂힐 때는 우울하고 힘들었는데 요즘은 또 생각이 안 납니다. 사람이 이렇게 매번 바뀌어요. 매 순간 생각도 바뀌고 이 감정이라는 게, 그래서 사람이 한결같은 게 힘든 것 같아요. 여러분, 마음에 아픈 상처 끌어안고 사시는 분들 많잖아요. 우리 그냥 생각하지 말고 운동하면서 맛있는 거 먹고 술 한잔 하면서 다 털어버립시다. 같이. 제가 열아홉 살 때 가수 활동을 한 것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 와이프를 만난 거, 만난 이유가, 만날 수 있었던 게 제가 가수 활동을 할 수 있어서 만났잖아요. 근데 그 이후로 이제 안 됐단 말이에요. 가수 활동을 못 했는데 아직도 하고 싶고 하면 되지 뭐. 하면 되지. 네가 일을 하면서 음악하고 춤추고. 근데 이게 그것을 하면서 돈을 벌, 많이 돈을 많이 벌고 싶어가지고 아, 막 침튀게 막. 그것도 욕심인 것 같아요. 다 내려놓고 하루하루 매사에 감사하면서 뭐 어디든 어때요? 음악 계속 할 수 있다라는 거. 어, 요즘 좀 그런 생각해요. 어디에서든 하고 싶은 거면 하면서 사는 게 최고.
여러분도 하고 싶은 거 많이 하면서 사세요. 뭐 그게 돈이 없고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 부분도 있지만 어찌겠어요. 시간과 돈을 좀 확보를 해서 조금 조금이라도 우리 모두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삽시다. 쪽에 토네이도 한번 오면은 다 날아가요. 트레일러도 날아갑니다. 와이프가 엘에이에서 이쪽으로 이사 오자고 했을 때 이쪽 날씨 살벌하다고 해가지고 제가 영상 몇 개를 봤는데 막 트레일러가 하늘, 하늘로 올라가더라고요. 승천을 하더라고, 트레일러들이. 그래서 어 저거 뭐지? 토네이도 바람이 트레일러 한 몇 대를 하늘로 들고 올라가더라고. 나 그거 보고 기겁을 했잖아. 야, 거긴 아니다. 어? 그래도 왔습니다. 왔어. 가족을 위하여 각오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날씨를 항상 잘 보고 다닙니다. 저는 날씨 안 보고 다녔다가 큰일 나요, 여기. 상차하는 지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왼쪽에 Receiving and Shipping 써있네요. 깜짝이야. 네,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예, 이제 들어가서 나 왔다고 애들한테 얘기하고 오겠습니다.
That's almost flat.
Yeah, I know. I just got a, got a D O T inspection yesterday.
Yesterday? Maybe you lose air somewhere, you know? 이 피 같은 디젤가 이거 뭐야? 왜 새고 난리야? 일 전, 이 전, 삼 전 이런.
그만 들어가라. 그만 묵으라. 주유 끝. Let's go, let's go. Let's go.
저 지금 여기 truck stop에서 어, 지금 아, 낮에 하차를 잘 하고 지금 여기 앉아가지고 뭐 이거 저거 보다가 저 춤추는 영상 하나 지금 올렸어요. 예. 근데 아이고, 제 트럭 안에 요렇게 지금 제가 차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야 되는데 출출해져요. 그래서 집에서 가져온 요 요플레 요거 하나 까먹고, 또 요 까먹기 전에 배가 너무 출출해가지고 요 브이에잇 요 토마토 주스 원샷 때리고요. 그래도 배가 출출해서 저 truck stop 안으로 제가 지금 들어가서 뭐, 뭐가 있나 보려고 합니다. 한 이 주 동안 푹 쉬었어요. 일도 안 하고 집에서 어, 캘리포니아도 갔다 오고 이리저리 가족하고 좋은 시간을 보내고, 또 일 안 하면은 어떻게 먹고 삽니까? 또 그래서 또 나왔습니다. 지금 나와서 여러분과 또 함께 해야 되니까 저는 무조건 나오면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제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트럭이. 예. 꽤 어두워요. 아직도 저, 제 위에 등을 고치질 않아가지고 밤엔 좀 어둡게 제가 이렇게 지내고, 어둠의 자식이에요 지금. 아유. 예, 이제 앉았다 일어나, <laughs> 일어날 때마다 아유 아유 거리면서 일어나는 어, 제 모습을 볼 때마다 어, 너도 마흔이 이제 넘어가고 한국 나이로 팔십 년생이면 내년이면 어, 마흔둘이라고 합니다. 아우치. 예, 마흔둘. 그래도 팔짝팔짝 잘 뛰어다니면서 춤을 추는 텍사스 트럭커. 예, 늘 건강하게 그렇게 유산소 운동도 하고요. 이젠 춤이, 춤이 유일한 제 그 삶의 낙이고, 또 춤출 때 젊어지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자주 올려요, 춤추는 모습들을. 예. 예, 여러분 저와 함께 어, 좀 나가 보겠습니다. 저로 이제 truck stop 안으로 들어가서 어, 뭐, 예, 야식이 뭐가 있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문을 잠고 가보겠습니다. 제가 위치한 곳은 지금 Little Rock, Arkansas, 아칸소에 있어요. 아칸소스. 예. Love Truck Stop에 제가 이, 현재 위치하고 있고요. 제 트럭은 윗대가리부터 꽂아 놨어요. 왜냐면 이 뒤쪽으로 보게 되면은 뒤로 일자로 쭉 뺄 수 있는 space가 이렇게 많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그냥 전 저런 식으로 차를 대요. 어, 뒤로 빠, 뒤로 뺄 때 좀 조심은 해야 되겠지만, 아, 저렇게 대놓으면은 초보 trucker들이 back을 하다가 제 트럭을 박을 염려를 할, 하지 않아도 되니까, 예, 저렇게 돼요. 이 뒤에 자리가 많을 경우에는 나올 때 일로 쭉 빼서 나올 수 있으니까 요런 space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어, 저렇게 parking을 합니다. 요 스피드고라는데 Love Truck Stop의 안에서 엔진 오일 change 아까 물어봤더니 사백, 사백오십 불이 넘어. 그래서 안 한다고 했습니다. 제가 하면은 이백 불, 이백 불 좀 넘어요. 제가 필터 엔, 오다하고 엔진 오일 샘스에다 사가지고 하면 훨씬 싸요. 예. 엄청 쌀쌀해졌습니다, 여기도. 요즘 아마존이 엄청 바빠요, 아마존. 아마존 다 drop and hook. 앞대가리로만 하는 일이 많아요, 아마존에는. 이 Love Stop, Love Truck Stop 사랑, 사랑, 사랑 뭐야? 사랑, 요즘 오랜만에 하니까 또 말도 안 나오고 지금 어, 사랑 truck stop에만 있는 타이어 패스 알비스. 어우, 추워. 엄청 춥네요. 한번 들어가 봅시다. 뭐가 있나.
마스크를 꼭 하라고 합니다. 어, 깨끗하네요. 깨끗해. 엄청 깨끗해. 여기 뭐 새로 진 것 같아요. 여기 새로. 아, 사랑 stop. 사랑 truck stop. 아, 지금 미국은 trucking 쪽이 엄청 바쁘고요. 왜냐면은 사람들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직접 가서 물건을 사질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온라인으로 물건들 엄청 많이 오다 하니까 다들 그거 누가 다 움직입니까? 저희 trucker들이 다 움직이죠. 한국에도 택배가 참 바쁘고 어, 괜찮다고 들었어요. 미국도 지금 trucking 쪽, trucking industry가 굉장히 붐하고 있습니다. 예. 바빠요, 바빠. 그렇다고 뭐 돈을 떼돈을 버는 건 아닙니다, 저희들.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그냥. 예, Love Truck Stop. 오늘 밤도 열심히 뛰시는 남편들, 아빠들, 어, 그리고 또 뭐야, 어, 사내분들, 어, 수컷들, 수컷들.
예, 전 들어가서 또 이제 야식을 혼자 외롭게 먹겠습니다. 놀러 오실 분 놀러 오세요. 같이 먹게. 이 원래 여기다 차를 대면 안 돼요. 여기 이 통로인데 여기 다 막아버렸어요. 차들이, 트럭들이. 여기 truck stop이 엄청 인기가 많나 봐요. 여기. Or Little Rock, Arkansas가 물건이 많이 빠지고 들어오는 데라서 어, 이쪽으로 자주 안 오, 저는 휴스턴 쪽으로 많이 내려가는데 날씨가 안 좋으면 이 노스 쪽으로 좀 빠지, 빠지곤 합니다. 어, 오늘, 오늘 밤 좀 많이 춥겠네요. 온도가. 지금 여기 온도가 어떻게 되냐. FedEx 더블. 아이고, 추워라. 어, 오늘 허벌나게 여기 겨울이네. 진짜 겨울이야 이제. 아, 요거 들어가서 맛있게 먹는 걸로 하고, 여기 어디냐면은 이 뒤쪽은 다 숲이에요. 아무도 없어요. 예, 어, 너무 춥네. 아, 예, 여기서 오늘 차숙을 합니다, 저는. 예. 아무튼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영상 자주 못 올리는데, 어, 함께 해주시고 또, 아, 제 트럭 오랜만에 이 주를 제가 일을 안 하다가 나오니까, 어, 일을 하고 싶더라고요. 예, 트럭이 타고 싶고, 어, 또 혼자 나오고 싶고, 집을. 예, 이게 적성, 즉성에, 적성에 잘 맞는 것 같아요. trucking이 저는. 이렇게, 어, 집을 좀 떠나 있는 것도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걸 좋아하니까 저는. 예. 예, 그러면 또 저 들어가서 오늘 또 따뜻하게 자는 걸로 하고요. 내일 아침에 또 뵙겠습니다. 자주 올릴게요, 다시. 예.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또 들어가겠습니다. 저. 아이고. 이 팔이 아직도 안 나가지고 미치겠어요. 팔이 이게 마탱이가 간 것 같아요, 이제. 아휴. 어우, 따뜻해라.
But they know they ain't see it. And a little bit of uh, some uh, and a, uh, with a little bit of uh, some what, and some who, and I put it all together. And uh.